4시칼럼 매주 금요일 이 시간은 복음 가득한 교회 조성욱 목사님과 함께합니다.
이 방송을 듣는 많은 분들이 이미 예수님을 믿고 있는 분들인 줄 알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모태로부터 신앙생활을 많이 해왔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경을 많이 봐왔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성경을 많이 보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도 항상 갈급했습니다. 왜 그런고 하니 성경에서 정말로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성경에서 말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많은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데 실상 핵심을 놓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많은 걸 알고 많은 걸 경험했는데 핵심만 몰랐다. 요한복음 5장 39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. 아멘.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이 당신에 대한 얘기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런데 40절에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게 비단 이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성경을 들고 많은 걸 알고 많은 걸 하고 있는데 실상 가장 중요한 것은 모르고 있습니다. 이 성경이 당신에 대한 얘기며 그리고 이 성경을 통해서 당신에게 오기를 원하시는데 많은 성도들이 그 핵심을 놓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한복음 20장 31절에는 성경 기록의 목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성경이 왜 기록되어 있냐? 성경의 핵심이 뭐냐? 요한복음 5장 39절과 연결해서 보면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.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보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. 이 성경을 기록하신 이유는, 이 성경의 핵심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렇게 믿으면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됩니다. 그 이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는 것은 따라오는 결과라고 얘기할 때 사실 성경의 기록의 목적이 뭐냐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입니다. 요것 때문에 성경은 기록되어졌습니다. 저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던, 모태로부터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, 예수 그리스도 잘 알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어느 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됐습니다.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입니다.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게 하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 성경입니다. 이것이 핵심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많은 성도들 중에 혹시 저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라고 생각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 혹시 아직도 그리스도의 뜻을 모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?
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면 이 말은 너무 간단한 말인데 이 말의 의미를 알고 계시지 못한 분 계십니까? 아쉽게도 성경을 많이 알고 듣고 많은 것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핵심을 놓치고 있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. 이 나라 백성들, 하나님이 크게 쓰는 백성입니다. 앞으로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귀중하게 이 땅을 사용하실 것이고 세계복음화를 완성하는 데 귀중하게 이 나라 백성을 사용하실 겁니다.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. 성경이 뭘 얘기하고 있냐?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이 성경은 기록됐습니다. 이 성경은 나에 대한 기록이다라고 예수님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예수님이 그러면서 그러나 너희들이 나에게 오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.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은 적어도 이 말씀에 해당 사항이 없기를 바랍니다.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라고 성경에 기록할 때 아멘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
4시칼럼, 지금까지 복음 가득한 교회 조성욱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. 방송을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070-7661-0691, 070-7661-0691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